사랑하셔서 오시었네. 말씀하신 대로 본이 되신 예수 얼마나 아프실까. 갈보리 언덕 그 십자가. 사랑하셔서 오시었네. 말씀하신 대로 본이 되신 예수 얼마나 아프실까. 갈보리 언덕 그 십자가.
피 흘림 없이 이룰 수 없네. 고난받을 이유 없으신 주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릴 위해. 아버지의 뜻 이루소서. 저며오는 아픔 모두 거두시리. 얼마나 아프실까. 처절한 고통 그 십자가. 피 흘림 없이 이룰 수 없네. 고난받을 이유 없으신 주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릴 위해. 피 흘림 없이 이룰 수 없네. 고난받을 이유 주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릴 위해 순종하셨네. 그 십자가 지셨네. 우릴 위해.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안녕하세요, JESUS CHURCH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다시 십자가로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새기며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면서 다시 십자가로 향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길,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 그 길은 여러분들 어디를 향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때로 이 길의 끝이 고난이고 또 눈물이고 죽음이라 느낄 때가 있습니다. 고난과 죽음과 눈물이 이 고난의 끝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만큼 힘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사도행전 9장에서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제자의 끝은 죽음이 아니라 생명이다. 본문에는 한 여제자 다비다가 등장합니다. 그녀는 많은 사람을 도우며 사랑과 선행으로 교회를 잘 섬겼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과로와 병으로 갑작스럽게 죽고 맙니다. 온 교회가 많은 슬픔에 잠겼겠죠. 그녀가 죽자 제자들은 급히 베드로를 찾아가 간청합니다. 사도님, 우리 다비다를 살려주십시오. 우리 다비다를 좀 살려주십시오. 여러분, 여기서 멈춰 묻고 싶습니다. 어떤 이유로 그들은 죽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사도 바울에게 살려달라고 간절히 매달렸을까요?
그것은 바로 다비다가 단지 좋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 안에 있었던 참된 제자였기 때문입니다. 비록 그녀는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 주위에 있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을 섬기고 돌보기에 애썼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비다를 향해 아, 이 사람은 정말 참된 제자다, 그렇게 생각했기 때문이었겠죠. 그녀의 삶은 죽음으로 끝날 수 없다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사람들을 다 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시신을 향해 말했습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다비다야, 일어나라. 그러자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사도행전 9장 40절의 말씀입니다. 죽음 앞에서도 생명의 주관자는 여전히 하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주님의 제자에게는 죽음조차 끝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생명을 부르십니다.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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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걸어라, 다시 살아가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단순한 기적의 장면이 아닙니다. 실패했지만 다시 일어난 한 사람, 바로 베드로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예수님을 열심히 쫓아다녔으나 예수님의 십자가 지신 그 이후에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배신자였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그를 다시 부르셨죠. 그리고 나의 양을 돌보라고 그 미션을 주셨던 것이죠. 그 실패자에게 다시 생명을 전한 자가 되는 미션을 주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다비다처럼 쓰러진 사람들을 볼 수 있습니다. 혹은 내가 다비다처럼 쓰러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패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거기서 끝이라고 돌아설 수도 있겠죠. 그래서 베드로처럼 예수님을 부인하고 교회를 부인하고 떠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죽음 같았던 자리에서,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고 싶었던 자리에서 다시 생명으로 불러내 주십니다. 왜냐하면 제자의 길은 단순한 순교의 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그 생명을 전하는 멋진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주위에 이렇게 포기하고 눈물을 짓고 죽음이라고 느끼는 우리 주위 형제 자매들이 있나요? 다시 십자가 이 시간의 자리에, 이 시간에 좀 그 형제와 자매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고 또 권면하고 다시 세워 생명의 주님을 다시 만나는 오늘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한번 기도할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예수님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만만치 않습니다. 이 세상에서의 우리의 삶도 살아야 되고, 그리고 또 주님께서 주신 그 신앙, 그 믿음의 길도 우리는 따라야 합니다. 때로는 그 어느 것도 선택하기가 어려울 정도로 우리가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주님, 어렵고 힘들고 고난스럽고 고단한 이 길을 주님 앞에 모두 내어 맡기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이 얼마나 귀하고 값진지 그 참 맛을 알아 하루하루를 살아가며 나도 살고 다른 사람도 살리는 우리 JESUS CHURCH 형제 자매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